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내 나이는 이미 늦은 게 아닐까? 가진 게 하나도 없는데 시작해도 될까? 이미 가진 사람들과 경쟁할 수 있을까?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이 없어도, 나이가 많아도, 심지어 아무런 배경이 없어도 인생은 단 6문장으로 뒤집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수십억 달러의 기업을 세우고 세계적인 억만장자가 된 제시 이츠러의 실제 사례입니다. 그가 따라온 6가지 문장, 6가지 철칙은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고 단 한 푼 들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삶에도 반드시 적용할 수 있는 성공을 부르는 습관을 얻게 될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단 한 줄이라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무일푼에서 시작한 한 남자. 제시는 처음부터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부모님도 가진 게 없었고 그 역시 아무런 배경 없이 사회에 던져졌습니다. 50대가 넘어서야 본격적으로 도전을 시작했는데 보통 사람이라면 이미 늦었다고 말할 나이였죠. 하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늦지 않았다. 가진 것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작은 도전들을 하나씩 쌓아 올렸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6년 만에 5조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회사를 세웠고 이후 수많은 기업을 창업해 결국 코카콜라와 워런 버핏에게 회사를 매각하면서 순자산 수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돈도 배경도 나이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붙잡았던 건 단지 6가지 철칙뿐이었습니다. 첫 번째 철칙, 매년의 도전, 미소기. 여러분, 2018년에 뭘 했는지 정확히 기억하시나요? 2020년에 무엇을 이뤘는지 선명하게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제 먹은 점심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제시는 일본에서 시작된 목표 설정법 미소기를 활용했습니다. 그 핵심은 단순합니다. 매년 반드시 하나의 도전을 정해 그 해를 통째로 대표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예를 들어 2023년은 담배를 끊은 해, 2024년은 매일 운동을 시작한 해, 2025년은 투자 공부를 한 해와 같이 인생을 바꿀 도전을 매년 하나씩 기록하는 겁니다. 이 습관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10년 뒤에 자신은 분명히 달라져 있습니다. 흘러간 해마다 뚜렷한 성취와 성장의 흔적이 남기 때문이죠. 제시는 이 단순한 습관이 미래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철칙, 최고의 마인드셋 해킹법. 여러분은 힘들 때 어떤 말을 스스로에게 하시나요? 이제 못하겠다. 역시 나는 안 되나 봐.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부정적인 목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제시는 이것을 고통의 목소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울트라 마라톤에 도전했을 때 늘 38마일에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네이비실 출신 채 라이트라는 인물을 만나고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채가 알려준 비밀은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고통이 몰려올 때마다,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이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가 한계라고 믿었던 38마일을 넘어 100마일을 완주하게 된 것이죠. 제시는 말합니다. 말은 곧 현실이 된다. 당신의 뇌와 몸은 당신이 뱉은 말에 반응한다. 그래서 그는 지금도 매일 아침 아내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우린 이미 백만장자야. 단지 돈을 아직 받지 못했을 뿐이야. 여러분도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나는 너무 힘들어 대신 outstanding, 끝내준다 라고 외치세요. 그 한마디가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게 될 겁니다. 세 번째 철칙, 손편지의 힘. 요즘은 이메일, 메신저, SNS가 대세입니다. 하지만 제시는 여전히 손편지를 씁니다. 사업 초기에 그는 하루 10통의 손편지를 썼습니다. 1년이 지나자 무려 3,000통의 편지를 손으로 직접 쓴 것이죠. 물론 그중 대부분은 답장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극소수의 편지가 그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정성 어린 손편지는 반드시 읽히고 기억에 남으며 관계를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감사하다면 꼭 손글씨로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 작은 노력이 언젠가 큰 기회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철칙, 25명의 리스트 만들기. 성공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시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때마다 존경하는 사람 25명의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마다 꾸준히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그들 중 일부와 연결되었고 최고의 멘토와 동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관계 맺기가 아닙니다. 자신이 닮고 싶은 사람들에게 꾸준히 다가가는 연습이자 스스로를 그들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다섯 번째 철칙, 직접 DM 보내기. 여러분은 존경하는 사람에게 연락해 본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 같은 사람이 연락해도 될까? 라며 주저합니다. 하지만 제시는 달랐습니다. 그는 직접 이메일, DM, 문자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대부분 무시당했지만 아주 소수의 답장이 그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훨씬 더 열려 있습니다. 우리가 용기를 내지 않을 뿐이죠. 여섯 번째 철칙, 나 자신을 믿는 말. 마지막으로 제시가 강조하는 것은 자신을 향한 말의 힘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선언했습니다. 나는 이미 성공했다. 단지 아직 결과가 도착하지 않았을 뿐이다. 이 단순한 자기암시는 뇌와 몸을 성공의 궤도 위에 올려놓습니다. 결국 그는 말한 대로 살게 되었고 현실은 말에 맞춰 따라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해주시겠습니까? 나는 안 될까요? 아니면 나는 이미 이뤘다 할까요? 성공은 거창한 계획이나 큰 돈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제시 이츠러가 증명했듯 단지 6개의 철칙만으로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1. 매년 하나의 도전을 정하라. 2. 고통의 목소리에 굴하지 말라. 3. 손편지를 써라. 4. 존경하는 25명의 리스트를 만들라. 5. 직접 DM을 보내라. 6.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끊임없이 반복하라. 여러분, 이 6가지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저 결심만 하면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몇 살이든 가진 게 하나도 없더라도 시작은 항상 지금입니다. 그러니 오늘 작은 도전 하나를 선택하세요. 그 도전이 여러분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